지난해 처음으로 열린 양천 거리 문화축제가 양천구의 대표 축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거리 문화축제를 기획하고 시행한 곳이 바로 양천문화재단인데요. 양천구의 문화예술 사업을 이끌어가고 있는 천동희 양천문화재단 이사장을 만나 주요 사업과 비전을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양천문화재단은 그 양천구의 어, 산하기관이고 출연기관입니다. 그리고 또 그 공공서비스 기관이기도 하고요. 출연기관이기 때문에 어, 보다 좀 전문적인, 전문적인 그 사업들을 많이 하고 예술적, 문화적 사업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공모 사업이라든가 위탁 사업, 기타 뭐 수익, 수익이든 비수익이든 관계없이 어떤 그런 부분들을 어, 운영하고 있고, 또 주민들이 생각하시기에 저희 문화재단은 어, 구립 도서관 외에 그 작은 도서관들까지 북, 어, 다 수탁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처음 어, 시도했던 어떤 양천 가족거리 축제가 어, 성황리에 잘 마쳤고요. 또, 음, 또 재단에서 기획한 또 이천이십삼 년에 처음 기획한 그 신월동의 그 서서울호수공원에서 개최한 락 페스티벌이 또 성황리에 잘 마쳤고, 또 저희들이 이제 도서관에서 운영하는 어떤 기타 크고 작은 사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도서관들이 관내에 거의 동별로 있다고 보니까 어, 아마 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도서관도 다른 자치구하고 틀리게 테마가 있는 도서관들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 어떤 그런 관련된 사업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동안 양천구에서는 어, 없었던 참 이례적인 일이다. 어떤 양천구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저희가 가족거리 축제한 그 장소가 양천구의 어떤 중심이 되는 어떤 지리적 특성이 있습니다. 또 동서를 어떻게 어, 화합한 어떤 그런 의미도 있고, 또 저희들 테마가 가족거리 축제의 세대 공감이라는 테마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어린아이부터 뭐 젊은 부모 세대, 또 청년 세대, 또 시니어 노인분들까지 이렇게 다 같이 참여한 골고루 많이 오셨던 행사 같았고요. 또 다양한 프로그램을 좀 가-, 많이 기획을 했는데 어, 다들 만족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조-, 올해는 조금 더 그 콘텐츠나 이런 프로그램을 조금 다양하고, 어, 주민들이 좀 원하는 부분을 조금 많이 모니터해서 예, 좀 반영하려고 지금 기획 중입니다.
마음으로 어, 한 육백팔십 미터 정도 거리를 어, 막고 진행을 했는데요. 올해는 조금 더 한 삼백여 미터 더 늘리는, 그래서 더 많은 주민들이 참여하게끔 하는 그거부터가 달라졌고요. 먹거리가 작년에 어, 서, 그 너무 많은 분들이 오셔서 너무 그 시, 좀 마, 폐장을 너무 일찍 해서 그런 불, 그런 민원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조금 더 다양하고 좀 동, 음, 동네마다 맛집들을 추천받아서 많이 참여할 예정이고요. 또 뭐 예를 들면 서커스를 한번 이제 거리 서커스를 한번 시범적으로 보였는데 굉장히 많은 호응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좀 뭐 아무래도 국내에 서커스 단체가 많이 없기 때문에 막 그 주민들이 참 좋아하는 그런 서커스를 좀 해외에 어떤 유명한, 유명한 서커스 팀을 좀 데려 모셔오려고 한 예정이고요. 저희는 지금 상반기에 지난 일월부터 올 칠월까지 어, 좀 낡고 오래된 그 장비와 기계를 지금 교체하는 공사입니다. 아티스트들이 오셨을 때 공연하기 좋은 컨디션을 만드는 그런 차원에서고, 또 주민들이 객석에 앉았을 때 뭐 음향적인 부분이나 조명이나 이런 부분이 좀 더, 어, 편안하게 관람하실 수 있도록 그런 내부 어떤 뭐 그 기계 및 어떤 그 컨디션들을 다 교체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약 사십삼만 정도 지금, 어, 관내 주민이 계신데, 실질적으로 여-, 그 공연할 수 있는 이런 문화회관 장소가 사실은, 어, 굉장히 없습니다. 여기. 그리고 잘 모르셔서 못 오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가능하면 찾아오시게끔 하는 콘텐츠를 많이 만들어서 홍보를 좀, 어, 더 많이 해서 좀 많이 오시게끔 좀 수준 높은 공연을 좀 많이 좀, 어, 모시고 와서 공연, 기획 공연을 하려고 지금 예정 중입니다. 네.